네, 반갑습니다. 강승주의 급등 타이밍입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은 대한민국 개인 투자자 분들께서 증시 현 시점에서 어, 반드시 아셔야 되는 정보들과 그 수혜주 종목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또 급등 타이밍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과 댓글 꼭 부탁드리고요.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바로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현재 양자 컴퓨터 관련된 기업들이 테마성에서 이제 실수의 부분으로 좀 넘어가는 그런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겠습니다. 차세대 양자 컴퓨터 선도 기술을 세계 최초로 개발을 한 이 기업, 어, 지금부터 양자 암호 시장에서 이십 배 이상의 성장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양자 컴퓨터 관련주 주가 롤러코스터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루에도 플러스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씩 급등락이 나타나고 있고요. 어, 뭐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상한가 하한가가 있기 때문에 뭐 하한가가 갔다가 또 뭐 급반등을 또 상한가를 갔다가 어, 굉장히 이제 변동성이 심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 양자 암호 분야가 양자 컴퓨터 섹터에서 가장 빠르게 상용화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안보 위험에다가 이제 이 적대국의 해킹을 막아야 되겠죠. 지금 이 양자 암호 분야 같은 경우는 가상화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어, 금융 시스템이라고 하던가 아니면은 뭐 은행 이런 부분들을 전부 다 해킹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글로벌 경제 시스템의 붕괴 위험이 나타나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이 거대한 자본이 대부분의 암호 시스템을 양자암호 쪽으로 전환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양자암호 관련된 기업들의 실질적인 어, 이런 실적 상승세 어, 굉장히 크게 기대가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일론 머스크의 위성 인터넷 서비스 스타링크가 올해 서비스를 대폭적으로 확대를 하게 됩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진출을 하게 되고, 어, 올해부터 해가지고 이제 트럼프 임기 때 대규모 이제 지원을 받아가지고 뭐 전년 대비해가지고 수십 퍼센트 이상의 그런 로켓 발사를 계획하고 있겠죠. 그러면 이제 스타링크 같은 경우도 어 굉장히 이제 많이 발사가 되게 될 텐데, 이 저궤도 위성 기반의 식스지에 있어가지고 이 식스지를 상용화를 하기 위해서 양자 암호 기술이 핵심적으로 이제 부각이 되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양자 컴퓨터 상용화 경쟁입니다.
양자 컴퓨터 관련주 미국 증시에서도 그렇고 우리나라 증시에 있어서도 그렇고 롤러코스터가 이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일주일 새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급락한 종목들도 있고요. 굉장히 불확실성이 역대급으로 치닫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현재 지금 저점이냐 아니면은 끝났냐, 이 투자 적기에 대한 논쟁들이 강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원래 양자 컴퓨터 같은 경우는 미래 기술로서 상용화가 사실 멀었다라는 그런 평가들이 많았었죠. 이천삼십오 년 정도가 이제, 어, 좀 어느 정도 초기 수준의 양자 컴퓨터의 상용화가 예상이 되었었던 그런 시기인데, 이 미중 분쟁이 확대가 되게 되면서 이천삼십 년에 이제 상용화가 될 것으로, 어, 지금 한 오 년 정도가 땡겨졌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죠. 이게 지금 멀지 않은 미래이기 때문에 기업들 같은 경우는 지금부터 대규모 투자를 통해 가지고 양자 시대를 대비를 해야 되는 거고요. 양자 기술이 바로 이 에이아이 개발에 굉장히 강력한 무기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양자 컴퓨터는 산업 전 분야에 있어서 연산 능력을 크게 향상시켜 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암호를 해독하는 기술과 연관이 굉장히 깊겠죠. 이 부분이 이제 국가 안보에 굉장히 큰 영향을 어, 미칠 수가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현재 에이아이 통신, 첨단 바이오 이런 이제 기존 산업과 양자 기술들이 융합이 될 때 훨씬 더 큰 영향력이 기대가 될 수가 있겠고요. 아이티 산업, 보안, 국방 분야의 게임 체인저 기술로서 부각이 되고 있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는 현재 일 기에서부터 일 기 정부부터 해가지고 이천십 년대 후반이었죠. 양자 컴퓨터 육성에 대규모 투자를 해왔습니다. 이제 국가 양자 이니셔티브에 일 기 정부 당시 때 서명이 진행이 되기도 했었고, 이때 당시 때 상용화가 먼, 어, 양자 컴퓨터 기술에 대해 가지고 십이억 달러라는 대규모 이제 금액을, 어, 투입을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보면은 일조 한 오천억 이상이 이제 될 수가 있겠죠. 트럼프 이 기 정부에서는 이 미중 경제 분쟁이 반도체나 아니면은 뭐 광물들 공급망 이런 분야에서 에이아이나 양자 컴퓨터로 첨단 산업 대부분이 확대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 이제 글로벌 빅테크 등이 외국 자본들이 탈중국 러시, 중국에서 이제 나오고 있겠죠. 어, 지금 이제 미국 정부에서 중국이나 러시아에 대한 투자를 완전 중단을 시켜버렸으니까. 그래서 지금 해당 투자 금액들이 미국 내로 집중적으로 육성이 되게 된다. 투자 자금들이 지금 미국 쪽으로 폭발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미국 에너지부 같은 경우는 양자산업 육성에 구천억을 투입을 한다라는 부분들을 이제 발표를 하게 되었죠. 근데 지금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양자 기술 육성을 해, 어, 위해 가지고 오 년 동안 백오십억 달러의 투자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현재 같은 기간 동안에 미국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이제 뭐 백오십억 달러 정도면은 이십 조가 넘는 금액이죠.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뭐 한 오십 조 정도를 오 년 동안 투자를 하게 된다라고, 아, 오 조 정도, 어, 오 조 정도를 이제, 어, 양자 컴퓨터에다가 투자를 하게 된다라고 이제, 어, 언급을 하게 됐는데, 현재 이제 이 중국 쪽에서 이런 식으로 대규모로 투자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미국도 이제 마치 냉전 시대에 있어가지고 소련하고 미국하고, 어, 기술 경쟁이, 어, 내가 더 뛰어나다, 내 기술력이 더 뛰어나다, 이런 것들을 이제 기술 경쟁을 진행을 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 어, 사실 실질적으로 경제적인 도움이 아직 뭐 아무것도 안 되는 우주 정복에 대한 그런 투자들이 굉장히 폭발적으로 어, 진행이 되게 됐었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지금 현재 이 소련이 탈락이 되게 되고, 어, 이제 지투로 중국이 이제 급부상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미국과 중국이 경쟁을 하는 과정에 있어가지고 양자 컴퓨터나 에이아이 같은 이런 첨단 기술들이 바로 이제 과거의 냉전 시대의 우주 산업인 것처럼 양 국가의 엄청난 그런 투자들이 쏟아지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중국에서 이런 식으로 이십 조 이상 투자를 발표를 하게 됐다라고 하면은 미국도 또 투자 금액을 당연히 늘리겠죠. 그럼 이런 소식들이 이제 나타나게 된다라고 했을 때 양자 컴퓨터 관련된 기업 같은 경우는 모멘텀에 따라 가지고 또다시 이제, 어, 급등, 또 고점 돌파들 도전을 할 수가 있게 된다라고 이제, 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양자 컴퓨터 관련된 이런 첨단 산업에 대한 기대감으로 일 차 랠리가 진행이 되게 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장기간 좀 조정이 진행이 되겠죠. 그 이후에 이제 어느 정도 저점의 하방 경직이 진행이 되고 나서 아직은 이 부분까지 오지 않았겠죠. 그 이후로 이제 미국의 양자 컴퓨터 그런 이제 어, 투자 확대라고 하던가 아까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아니면은 뭐 일론 머스크 아니면 뭐 젠슨황 이런 이제, 어, 에이아이 대부들, 어, 빅테크 이제 그 미국의 글로벌 빅테크들이 뭐 추가적인 양자 기술들을 개발했다, 어, 대규모 이제 뭐 투자를 진행을 한다, 이런 이제 모멘텀이 나타나게 된다라고 했을 때 이제 고점 돌파를 시도를 하는, 어, 그런 상황들이 나타날 수가 있겠죠. 우리 정부도 양자 핵심 기술을 선점하기 위해서 양자산업 육성 오 개년 종합계획을 마련을 하게 됐고요. 어, 이번 달부터 해가지고 양자기술산업법이 시행이 되게 되죠. 이천삼십오 년까지 양자 분야에 삼 조를 투입을 하는, 어, 조치들이 이제 진행이 되게 됩니다.
일론 머스크가 지금 올해 스타링크 사업을 대폭적으로 확대를 하게 되죠. 일론 머스크는 어마무시하게 돈이 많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이제 사업들을 진행을 하고 있겠죠. 전기차 사업이라고 하던가 이제 트위터 인수를 통해 가지고 에스엔에스와 뭐 에이아이, 인터넷 광고 사업, 여기에다가 이제 이천 년, 이천이 년이었나 그랬을 거예요. 그때 당시 때 이제 우주 개발 기업 스페이스 X를 이제 어, 만들게 되었죠. 그래서 지금 특히나 이 우주 산업 쪽이 트럼프 같은 경우는 이 우주 산업에 대해 가지고 우주 산업은 분명히 돈이 된다. 첨단 산업에 있어서 우주의 그런 뭐 무중력 상태라고 하던가 극저온의 그런 환경에서 어, 도움이 될 수가 있는 그런 사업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민간 위주로 지금까지 어, 돈이 안 된다라는 편견이 없어지게 되고 우주 산업 자체가 이제 돈이 벌리게 되게 되면서 이쪽으로 이제 대규모 투자가 진행이 되고 산업 자체가 커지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 우주 산업이 대폭적으로 이제 트럼프 임기 동안에 성장을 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현재 일론 머스크가 이 우주 산업 쪽에서 두 가지 이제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죠. 우주 이제 발사체, 발사 사업, 그리고 여기에다가 해당 발사체에다가 자체적으로 이제 어 이런 저궤도 위성을 실어가지고 발사를 해서 위성 통신 사업을 진행을 하게 되죠. 지금 이제 이 스타링크는 일론 머스크가 생각을 할 때 이제 화성을 정복하기 위해서 어마무시한 돈이 필요하게 될 것이니 이 스타링크를 통해 가지고 어마무시한 돈을 벌겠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일론 머스크의 우주 산업의 핵심 어, 캐시 카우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죠. 특히나 이게 어, 발사체가 이제 어, 대대적으로 좀 진행이 되게 되고, 특히나 이제 작년에 일론 머스크 우주산업 쪽에서 어, 뭐 일명 뭐 젓가락 기술, 뭐 고질라 젓가락 기술 해가지고 발사를 한 그런 이제 어, 발사체가 분리가 되어가지고 뭐 바다에 떨어진다라고 하던가 그런 게 아니라 그거를 다시 손상 없이 잡는 어, 그런 이제 재발사가 가능한 발사체를 이제 어, 성공을 하게 되었죠. 그래서 굉장히 이제 이 우주 발사에 들어가는 돈이 어, 굉장히 급격하게 줄어들 것으로 예상이 되게 되면서 이 스타링크 사업이 대폭적으로 이제 확대가 되게 될 겁니다. 스타링크의 그런 저궤도 위성이 많아지면은 많아질수록 지금부터 뭐 한 열 배, 스무 배 이상의 저궤도 통신 위성을 일론 머스크가 쏜다라고 하는데, 그렇게 이제 많이 쏘게 된다라고 하면은 현재의 이동통신사들의 그런 이제, 어, 통신 요, 요금보다 훨씬 더 이제 싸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위성 인터넷 같은 경우는 현재 이제 통신보다 훨씬 더 이제 기술력이 뛰어나게 되겠죠. 어떤 뭐 산에 꼭대기에 올라가게 된다라고 하더라도 어 기존에 이제 뭐 지구에서는 이렇게 어 횡으로 쏴줬다라고 하면은 지금 이제 저궤도 위성 같은 경우는 그냥 다이렉트로 이제 이런, 이런 식으로 쏴주기 때문에 전혀 끊기지 않는 어 그런 이제 인터넷이 진행이 될 수가 있겠다. 그래서 이 스타링크 사업이 대폭적으로 확대가 되게 되는데, 사실 지구가 이렇게 있다라고 하면은 이런 이제 뭐 위성들이 돌아다니게 된다라고 했을 때 위성들의 자리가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누가 먼저 빨리 쏘느냐, 그 이제 경쟁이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중국이나 러시아, 북한 이런 이제 뭐, 뭐 미국 쪽의 주요 어 좀 악의 축, 적대국으로 불릴 수가 있는 이런 이제 어 우려 국가들이 일론 머스크의 스타링크가 이런 식으로 뒤덮였다라고 했을 때 해킹을 하는 시도가 이제 나타날 수가 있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저궤도 위성의 어, 이, 이 부분이 저궤도 위성이 어떻게 중요하게 되냐라고 하면은 파이브지 다음에 차세대 식스지 통신에 있어가지고 양자 기술, 양자 암호 기술이 핵심적으로 이제 부각이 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위성을 이제 뭐 해킹을 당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양자 컴퓨터의 실수혜주로서 통신 장비 쪽이 어, 슬슬 이제 부각이 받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양자 컴퓨터의 상용화 국면에서는 현재와는 완전히 다른 보안 체계가 필요하게 됩니다. 가상화폐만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금융, 국방, 위성 통신 같은 이런 양자 컴퓨터 해킹 위험이 도사리고 있겠다. 특히나 뭐 국방 같은 경우는 핵미사일 발사 시스템 이제 뭐 해킹해가지고 발사시켜버리게 된다라고 하면은 뭐 세계 삼 차 대전이 일어날 수가 있을 정도로 굉장히 그런 뭐 중대한 어, 위기를 초래를 할 수가 있겠죠. 지금 이 양자 내성 암호 같은 경우는 이런 이론적으로 백 퍼센트 어, 방어가 가능한 어, 지금 이제 시스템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양자 컴퓨터 시장 이천삼십오 년까지 십 년 동안 이천칠백조 규모로 이십 배의 성장이 기대가 되고 있겠습니다. 오늘 관련된 투자 포인트들과 함께 종목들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에스케이티와 하이브리드형 솔리드입니다. 에스케이티와 하이브리드형 양자 암호 기술을 개발을 했습니다. 통신 장비 기업이고요. 특히나 이제 통신 삼 사 쪽으로 납품을 하는 통신 장비 점유율 일 위로 부각이 이제 되고 있는 기업입니다. 삼월에 세계 최대 이동통신 박람회 엠더블유씨가 열리게 되겠죠. 여기 이제 참가를 해가지고 해외 매출 이제, 어, 적극적으로 노리게 되고요. 미국 상무부 통신장비 프로젝트 사업자로 선정이 됐어요. 이 부분이 이제 미국 정부에서 통신장비 관련된 지-, 지원금을 받게 된다라고 하는 거겠고요. 미국 매출 대폭 확대 기회를 잡게 되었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나 이제 최근 들어가지고 미국 정부에서 뭐 화웨이 같은 이제 중국의 통신 장비들을 멀쩡한 것들을 다 뜯어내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뭐 그런 백도어 위험이 없는 한국 통신 장비라고 하던가 이런 걸로 교체를 하기 위해 가지고 뭐 수십조 원의 그런 예산들이 지금 통과가 되게 됐었죠. 이런 부분들에 따라서 이제 또 엘에이 산불이라고 하던가 아니면은 우크라이나 재건, 어, 이런 부분에 지금 통신 장비 적극적으로 좀 수혜가 받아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들어가지고 이제 기관계에서 매수가 해당 부분 기대감에 따라서 좀 활발하게 들어왔었다라고 하는 것. 어, 마지막으로 아톤입니다. 핀테크 보안 전문 기업이에요. 통신 삼 사의 패스 인증 기술. 여러분들 이거 다 해보셨을 겁니다. 이 패스 인증 기술이 아톤의 이제 기술입니다. 세계 최초로 양자 내성 암호화 프로젝트 표준 솔루션 개발을 완료를 한 기업이겠고요. 오 년 연속 분기 흑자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 한 이 년 정도 동안의 보안 사업이 굉장히 이제 좀 어떻게 본다라고 하면은 어, 좀 불경기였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흑자가 이어나갔다라고 하는 거겠고요. 그래서 삼 년 연속 이제 최대 실적이 경신되고 있겠다. 미국 국립표준기술연구소에서 해당 부분 양자내성 암호화 표준 솔루션 인증을 받게 되면서요, 글로벌 픽, 빅테크와의 협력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 아, 뭐 여기서 이제 뭐, 어, 클라우드 기업 쪽하고 협력 관련된 양자암호 관련된 협력 부각이 되게 된다라고 하면은 주가 급등의 신호로서 또, 어, 부각이 될 수가 있겠죠. 오늘 관련된 투자 포인트들과 함께 종목들 체크를 해봤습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 시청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투자 관점들 제시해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무래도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는 당일 급등이나 상한가 기대되는 종목 같은 경우는 제시를 해드리는 게, 어, 좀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그런 정보들을 여러분들에게 이제, 어, 제시를 해드리기 위해서, 어, 어플리케이션 이제 운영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입장하실 수가 있는지 바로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핸드폰 안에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 있습니다. 카톡 같은 어플 설치할 때 다들 들어가 보셨을 텐데요. 여기 들어가셔서 검색창에 급등 타이밍이라고 이제 이렇게, 어, 치시게 된다라고 하면요. 이렇게 생긴 어플리케이션 설치가, 어, 설치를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설치하는 거 당연히 이제 뭐 백 퍼센트 무료고요. 안쪽에서 어떤 정보들 이용을 하는 거 전부 다 무료입니다. 이거 설치하시고 무료 아이디 가입만 이제 하시게 되면 되는데요. 이거 가입하실 때 핸드폰 번호 같은 거 개인정보 하나도 안 쓰셔도 되게 설정해 놨으니까, 어, 안심하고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플리케이션 설치하시고 나면은 이렇게 이제 생겼어요. 들어오시면은 위쪽에 이제 급등 추천주 게시판 있죠. 여기서 이제 당일 급등 기대되는 종목들, 상한가 기대되는 종목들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당장 이제 지난주에 올려드렸었던 뭐 이렌시스 이런 종목들 올려드리고 한 이틀 삼 일 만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급등세가 나타나게 됐었죠. 어, 이런 식으로 이제 당일 급등부터 상한가 기대가 되는 종목들 이런 식으로 이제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어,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 그 증권투데이 그 게시판에서는요, 여러분들에게 장 시작 삼십 분 전에 단타 관심주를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매일 아침에 자료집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음, 그러면은 이제 이 자료집 보시면은 미국 증시 체크포인트 간략하게, 그리고 당일 시장에서 이제 관심 가지셔야 되는 단타 종목들 이렇게 이제 올려드리면요. 단타니까 여러분들 너무 많은 금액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한 백만 원, 이백만 원 이 정도로만 투자를 하셔서 하루에 한 오만 원, 십만 원 벌어가 본다 느낌으로 접근을 하시면은 매일 아침 재밌게 단타 참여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에, 해당 부분 이제 놓치지 마시고 매일 아침 확인하시기 바라겠고요. 여기 이제 테마 차트 분석 게시판에서는요, 급등 추천주에서 말씀드렸었던 종목들, 어, 차트 분석이라고 하던가 아니면 이제 제시해 드릴 수가 있는 핵심 자료집들 여기서 이제 공유를 해 드리고 있으니까 해당 부분도 놓치지 마시고 체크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영상 하단에 좋아요 버튼 있죠. 그리고 댓글까지 꼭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좋아요 버튼과 댓글 하나하나가 급등 타이밍에게 정말 큰 도움 됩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 누르시면요, 급등 타이밍에 최신 주식 정보들 누구보다 빠르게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오늘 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급등 타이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